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한신대 신학계를 이끌고 있는 이상훈님을 오셔서 우리 잠깐 다른 모임 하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기 때문에 또 잡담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네, 네,
신학에 관해서 그냥 뭐 신학을 해본 느낌, 공부를 한 학기 해본 느낌도 좋고, 공부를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해나가면 좋을지, 뭐 이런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신학이라는 키워드로 그냥 생각나는 것 자유롭게.
네, 네,
그냥 일 학년 일 학기를 한 학기 공부를 해서 그런데 어, 어떤 느낌이에요?
네.
신학을.
공부를 한 것 같지 않다.
음.
네. 그냥, 왜냐면은 제가 길석교회에 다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길석교회 오면 신학 공부한 것 같잖아요.
맛보기? 음, 음, 음,
근데 그러다가 학교에 가면은, 음, 그냥 기초적인 거 배우는 거니까 그냥 공부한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고, 또 그렇게 한다면 이제 저 개인적으로도 공부를 하고 해야 되는데, 사실 저도 뭐 변명이기는 하지만 여러 활동하면서 좀 공부한 지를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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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저 스스로에게 반성을 하게 됐었고, 이 학년 때는 좀 다른 친구들 할 친구 있으면은 모아서 공부하는 모임 좀 만들고 싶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약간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교육대학교를 나왔는데 고대는 공부, 저도 공부를 막 엄청 학교에서 잘한 것 같진 않아요.
음,
커리큘럼이 뭐, 뭐 어느 과도 완벽하진 않으니까. 근데 하지만 졸업하면은 그야말로 먹고 살 잡, 그리고 어쨌든 인생이 어떻게 나아갈지 뭐 이런 게 조금 안정적이 확보가 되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음,
자격증이 나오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아닌 학문의 경우에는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예를 들어 그림 미술 전공이다 하면 이제 그냥 졸업해버리면 의미가 없고 내가 어떻게 어떤 실력을 내가 만들어 나간 거냐 이제 그걸 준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졸업할 때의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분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신학도 약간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죠.
음. 그냥 졸업만 하면 사실 의미는 없는 없는 거라서.
없죠. 학교 분위기는
음,
음, 일단은 저희 신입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노는 분위기가 많기는 했어요.
음,
노는 거 중요하기는 한데 너무 노는 것 같다랄까?
음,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이 나중에 목사가 되기 위해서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게 많은데,
음, 음,
어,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지금 신학교에서 임하는 것일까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음.
뭐, 굳이 친구들 얘기를 하기보다도 어떻게 보면 신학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친절한 설명이 좀 없긴 해요.
네,
제 생각에는.
음, 네,
왜 해야 하고, 뭐, 교회 생활 해보니까 알겠는데, 저 교회에서 하는 말들은 솔직히 이거 사 년 과정 안 해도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럴 수도 있고, 그런 위기감이 좀 본인이 안 느끼면 스타트가 안 될 것 같고, 학교에서도 그 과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정성스럽게 고민을 해야 하는데, 그게 안 됐다면 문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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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서 지금 한 학기를 다녔으면, 아, 내가 앞으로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감이 생기면 괜찮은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면 조금 뭐- 뭔가 잘못된 거지.
음, 죄송합니다. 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음, 음,
일단 방학 때는 마가복음을 좀 파보려고 해요.
음,
그래서 좀 제가 지금 기독학생의 수 프로그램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마가복음을 같이 읽었었는데 그거 하면서 참고 도서 목록이 있었거든요.
음.
거기 있는 책들 위주로 읽으려고 합니다. 목사님 좀 조언 좀 주세요.
어, 자기가 하는 신학의 정의, 뭐 이런 거 좀 정리됐어요?
네. 음, 신학의 정의로.
음.
목사님은 어떻게 정의를 하세요?
아니, 본인이 일단 느끼는.
제가 느끼는 정의요?
음.
그냥 신에 대한 학문, 사전적으로 하자면 글쎄요, 깊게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신학이란 무엇이냐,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교회 일을 하니까 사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어떤 연구를 해야 될까로 좀 포커스가 되어 있고,
음, 음, 음,
시- 그게 아닐 경우에는, 그러니까 교회라는 현장을 떠나서 신학교를 가면 신학을 보통은 그 교단 신학에 이제 익숙해지는 과정으로 보통 가요.
음, 음,
장로교면 장로교 신학에, 어, 한신대면 민중신학에, 신학은 민중신학. 보통 이제 커리큘럼이 이렇게 돼서 이제 그러면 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와, 저 가게 된 거. 저도 장로교 그 뽕에 삼십 대 초중반까지 빠져 있다가 이제 나와서 제가 지금 하는 건 이제 옆에서 보면 알겠지만 음, 그냥 성경을 토대로 좀 하나님을 잘 알고 싶고 나한테 뭔가 실천적으로 적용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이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고- 고민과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학문이고 하나의 작은 답변을 하기 위해서 그 뒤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까도 우리 식사하기 전에 제가 뭐 고고학 관련 영상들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 고고학 관련된 걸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묻지 않지만 교회분들은 근데 이제 저는 항상 뒤에서 활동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성경을 가지고 그것이 단순히 그 시대의 삶, 어, 문화의 산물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이것을 우리 사회에, 우리 세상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음.
읽어봤을 때 지금 우리 시대랑 맞지 않는 구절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저도 그쪽에 관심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코- 학교에서는 그런 걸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지금요?
음,
맛보기 정도로 배운 것 같아요.
음,
그냥 이- 저희 교수님이 어, 초반에 성서 가르치시는 교수님이 초반에 하나님을 만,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을 말해보라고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다윗, 모세,
음,
뭐 야곱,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로 다 남자들이네.
음,
그래서 저희가 좀 깨우친 거예요.
음,
아, 우리가 여태까지 교회에서 배웠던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남자들이구나.
음, 음, 음,
굉장히 남성 중심주의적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배웠고, 또 성경도 그렇게 해석이 되어 왔었구나.
음, 음,
좀 그런 식으로 좀 맛보기식으로 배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번 주에 여성 리더십 논문 뭐 얘기할 하긴 할 건데 저는 이제 성경 해석에 대한 전문성을 쌓, 쌓는 쪽으로 방향성을 잡는 거는 매우 좋은 거고 그쪽으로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교단에서는 무슨 신학, 무슨 신학, 무슨 신학 이런 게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한테 정말 도움이 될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이제 그게 가장 첫 번째 고민 지점이고 일단 신학교라는 건 어쨌든 그 시스템에서 그걸 맞춰서 뭔가를 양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근데 그 괴리감이 있는 거죠.
음,
보수든 진보든 거기서 뭔가 만들어지는데 그게 이제 예를 들어 교회에서 정말 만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냐 하면 저는 이제 그 전문성을 갖는다는 건 그 지점에 대한 감각을 갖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신학생끼리 너무 많은 시간을 쓰는 건 치명적인 문제를 낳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 제가 너무 목사님들끼리만 진실한 대화를 하려고 한다.
음,
그래서 제 선이 갈리는 거라서.
음. 한신대학교는 종합대학교니까 신학 안에서만 머무를 게 아니라 다른 과 사람들도 만나면서 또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도 대화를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는 이제 본인이 할 수는 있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그게 정말 잘 되려면 이럴 수 있어요.
제가, 네, 음,
신학 교수가 다른 인문학 교수, 철학 교수나 <clears throat> 다른 분야 교수들과 난산 토론을 한다거나, 음, 학생, 신학생들이 이런 거 관심 있는 다른 철학과 학생들과 토론을 한다거나, 냉정하게 신학생들의 이야기를 이제 비판할 때 어떻게 답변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하면 이제 말씀하신 컨셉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학교는 종합대학이야. 이렇게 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죠.
맞아요.
음. 본인이 공부한 거를 자기 시- 신학 바운더리 그 장 말고 다른 데 오픈해서 냉정한 피드백을 받는 과정이 있어야만 공부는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좀 어려워요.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돼요.
목사님의 경험을 살리셔서 자기 객관화를 어떻게 하셨었고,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자기 객관은 그냥 우리 교회 분들 그냥 어렵다, 보면 안 된다.
를 통해서, 네, 네,
그게 맞는 말이에요.
음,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예를 들어 신학을 정의를, 신을 알아가는 학문입니다.
음, 음,
아, 세상에 그 누가 그런 정의를 긍정적으로 생각할까? 신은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 신에 대한 학문이라고?
음, 그런 말씀이셨군요.
약간 이렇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음, 음,
그, 음.
그렇겠죠.
그거는 이제 친절한 답변은 좀 아니고, 이제 그러면 이제 조금, 보통 그런 답변은 좀 보수 교단으로 갈 때 신학의 정의에서 이제 보통 그렇게 가요.
음,
근데 너무 또 진보로 가면 신학을 그냥 신에 대한 고민을 했던 인간들을 연구하는 인간학입니다. 이렇게 가거든요, 또. 그러니까 이쪽 너무 진보 이제 그런 신적 이런 걸 다 없이 잘라버리니까 정의가 또 그렇게 못 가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밸런스를 잡고 비종교인이 볼 때도 내가 하는 공부가 설득이 될 수 있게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교단에 따라서 이게 정의가 다르고 그 정의에 따라서 어떻게 연구를 할 거냐 접근 방식도 다 다르고.
음.
음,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의가 다르기는 한데 그 정의 둘 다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맞지 않는 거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금 이 시대에 맞지 않는 게 있고 사람들이 외면하기 너무 쉬운 정의인 것 같아요.
음.
그거로 좀 가, 다 가다든, 근데 그런 질문을 신학을 처음 할 때 안 하고 있다는 거는 학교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음,
교수님마다 의견이 또 다를 수도 있고, 그런 걸 솔직하게, 아, 나는 좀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접근한다.
음, 음,
나는 신학을 이렇게, 방법론 이렇게 생각한다.
음.
좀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해줘야 학생들도 좀 진지하게 따라갈 수 있는데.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응?
교수님들한테
음, 음,
뭐 상담 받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네,
이제 본인이 그건 공부를 계속 해 나가는 거고, 이제 조금 해보면 알겠지만 교수님들도 처음에 하게 생각이 다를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난 이게 쉬운 방법은 이거지. 아, 됐고. 제일 내가 볼 때 좋은 교수님 한마 픽해서 그걸로 다 카피하자. 뭐 이럴 수는 있어.
사실 그러고 그렇게 유혹이 오긴 했어요.
어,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면은 와, 이게 너무 어렵네. 뭐 어떤 학파로 가야 돼? 그냥 내 저 선생님 한 명 찍어서 저거 따라가자.
음,
이럴 수는 있는. 뭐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데 자기 고민은 좀 아니죠. 사실 그렇게 되면 본인의 어, 예를 들어 신학교 신학교 일 학년 일 학기짜리 답안, 신학의 전.
음,
그럼 그 다음 한 학기를 더해서 신학 신학 공부 일 년 차의 답안, 그다음 이 년 차의 답안, 그러니까 장정적 답안을 만들어가요.
음.
그 그거는 무조건 수정이 공부를 한다는 건 무조건 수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일 학년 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 학년 때 이걸 백팔십 도 다 꺾어서 다 없애야 될 수도 있어요. 이거를 한 십여 년 하면 전문성이 생겨요. 근데 처음에 만드는 것조차도 안 하면 그냥 동네 어디 큐티 모임 가서 하는 어, 하나님 이런 이 자꾸 이제 고, 그 상태밖에 안 돼요.
아, 네, 네.
근데 또 이걸 이걸 답안을 만들기 너무 세게 만들었어. 아, 신학은 이거야. 성경 이렇게 해야지. 이게 일 학년 때부터 이렇게 너무 세게 탁 만들면 약간 우리말로 하면 젊은 꼰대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이것도 문제예요. 그 다음에 어떤 공부나 이게 와도 경- 너무 공부해서 변화가 없- 없을, 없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공부를 잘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를 파악하는 방법은
음,
어, 상우님이 하는 얘기에 변화가 있느냐, 그리고 객관적인 전문성을 좀 갖추느냐, 이제 이런 게 이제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는 거죠.
음,
무슨 질문을 또 새롭게 하고 있느냐.
음,
예를 들면 어, 인용하는 콘텐츠의 수준이 어떤가, 어떤 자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
음, 음.
음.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천이 먼저인 것 같으세요? 이론이 먼저이신 것 같으세요?
뭐 순환적인 거죠.
순환적인 거.
음. 성향에 따라 다를 수는 있긴 하지만.
음, 저는 일 학기 때는 어, 활동 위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불의한 일이 있는 곳에는 같이 연대하러 갔었었고, 그런 거를 했었는데, 그런 거를 같이 하면서 내가 공부를 하는 게
음, 음, 음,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활동 중요하죠.
네.
중요한데 그걸 목표로 신학교를 간 건 일단 아니니까 좀 고민해 볼 지점이 있고 뭐는 저는 전문적인 활동가가 될 거라면 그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그리고 활동이 저- 진짜 전문성이라는 거는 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어떻게 되느냐.
음.
저는 거, 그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냥 그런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가서 무조건 예배 드리자, 뭐 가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그것도 꼭 신학교를 다닌 사람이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어, 예를 들어 내가 평화활동 전문가다 하면 정말 어떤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느냐로 전문성을 따져야지. 그냥 많이 나는 돌아다니는데 이, 이것만 하면 조금 그래요. 저는 제가 볼때.
민중신학에서 선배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음, 현장을 가봐야 된다.
음,
현장을 가면은 신학 공부를 하고 싶어진다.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음.
아직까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현장에 가서 신학 공부를
음,
잘 하고 있어요, 그분은? 음, 음,
그분요? 제가 봤을 때는 공부 잘하시는 분이세요.
음. 그러면은 좋은 선순환이 될 수 있겠죠.
음,
근데 저도 그것도 좋은 맞는 말이고, 근데 꼭 그런 게 아니어도 제 생각에는 누군 보통 신학을 한다고 하면 자기만의 현장들이 다 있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예외는 이제 부모님이 강제로 보낸 경우, 이런 경우에 자기 현장이 없으니까 강제로 된 건데, 그게 아니면 보통은 제 생각에 다 있는 것 같고, 굳이 꼭 시위 어디나 이런 데 꼭 가야만 느끼는 건 아닌데, 내 생각에.
그쵸.
그렇게 해서 느껴서 뭐 할 수도 있고, 장단점이 있죠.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어, 자기 객관화가 중요하다는 게 과몰입해서, 아, 이런 하나님이 필요해. 거기에 맞는 걸로 모든 걸 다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중립적인 객관적인 건설 작업이 세팅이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페미니즘 얘기를 하면, 페미니즘 이렇게 하면 또 저가 싫어할 수도 있지만, 이 얘기를 듣는 분들이. 그러니까 페미니스트가 신학교를 갔어. 그러면 그분이 이제 해야 할 사명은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모든 거. 근데 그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죠.
음, 뭔가 그런 방향성이 잘 잡혀 좋긴 한데 단점은 객관적인 정리가 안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모든 이야기를 그렇게 몰입해서 간다면. 근데 만약에 이러면 이미 있어.
음,
나는 페미니스트 활동가가 될 거야 하면은 그거는 자기 방향이기 때문에 맞는 거죠.
음,
근데 어, 일반 목회를 한다고 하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런 예를 들어 노동 문제의 활동가로서 살 거고 거기에 맞는 신학이 필요해 라고 하면 거 맞춰서 그런 활동을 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맞는 거긴 하죠.
그런 분들과 대화를 할 때, 목사님은 좀 여러 번 만나셨을 것 같은데, 어, 대화할 때 좀 막힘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나요?
어, 저는 대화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분들은 그분들
그런 쪽 사람들.
아, 그래요?
아마 그쪽 분들 그쪽 분들끼리만 만나겠죠.
음, 음,
그게 문제죠, 사실. 대화는 따로 안 해요. 다른 진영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안 하죠.
신학도들도 그렇고, 음, 하고, 진보는 진학끼리 놀고,
신학도 보수는 보수끼리 놀고 진보는 진보끼리 놀고 다 자기 진영에서 놀아. 엄청나게 폐쇄적이에요.
음,
근데 그게 교회 현장으로 하면 심각한 문제가 되죠.
음,
자기 입장을 강요만 하게 되니까. 앞으로 신학을 어떻게 공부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으십니까?
질문을 많이 해서, 음, 질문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의 추천은 객관적으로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뭘지를 고민해 보세요. 그냥 친구들끼리 모여서 막 책 읽고요. 물론 다 좋은데 그냥 본인이 앞으로 몇 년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하면서 객관적으로 자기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 그게 숙제인 것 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음, 여기까지.
네.